안녕하세요. 황금부동산투자 황부자 진행의 강주리입니다. 최근 주택시장이 위축된 상황에서도 학세권과 몰세권, 역세권 등을 갖춘 곳이 이 실수요층에게 아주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몰세권은 쇼핑몰과 대형마트, 영화관 등을 갖춘 곳으로 생활하기가 또 굉장히 편리한 곳이기도 하죠. 신혼부부 수요뿐만이 아니라 일, 이인 가구 직장인 수요까지 더해서 향후 앞으로 더욱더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하니까 투자 시에 좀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방송을 보시다 혹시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전화 또는 문자 주시면 됩니다. 공이 삼일오삼 이천육백 번, 공일삼 삼삼육육 공일일공 번 열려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황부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합니다. 오늘 함께 하실 분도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황스인베스트의 박세준 팀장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황스인베스트의 박세준입니다. 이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은평구 연신내역 주변과 이 신월동 아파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 연신내역 주변의 소형주택, 뭐 일 인 가구 분들이 어, 많은 임차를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원활하게 임차도 잘 맞춰지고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잠시 후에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알아볼 지역 이 두 곳 모두 서울에 위치하는 곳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지역 바로 만나볼게요. 서울시 은평구 연신내역 삼 호선과 육 호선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일 점 오 룸입니다. 전용 면적 약 이십 제곱미터, 시세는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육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은평구 연신내 쪽으로 와봤습니다. 자, 삼 호선과 육 호선이 지나는 더블 역세권이라고 해서 좀 이동하시기도 편리하실 것 같은데요. 어떤 이 지역적인 특성을 좀 가지고 있을까요?
네, 어, 오늘 소개해드릴 곳이 바로 이 연신내역 주변에 있는 소형주택, 뭐 원룸, 투룸, 쓰리룸 굉장히 소형주택들이 많은 이 지역인데요. 이곳의 일 점 오 룸에 대해서 한번 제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 일 점 오 룸에 대해서 뭐 금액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 투자를 하셨을 때, 어, 취득세 무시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이곳은 다세대 주택이기 때문에, 어, 일 점 일 퍼센트의 취득세가 나오지만, 어, 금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일 가구 삼 주택 이상이신 분들 네 번째 주택부터는 사 점 육 퍼센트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꼭 이 점 참고하셔서 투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다 추가적으로 오늘 소개를 해드릴 곳은 바로 이 연신내역 삼 호선과 육 호선의 역세권이고 유형은 다세대 주택 일 점 오 룸, 전용은, 어, 약 이십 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시세인데요. 시세가 일억 오천에서 일억 육천만 원 정도 하다 보니까 잠시 후에 제가 뭐 가격 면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취득세가 일 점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백만 원이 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취득세가 면제가 된다라는 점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역 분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특성으로는 인구 약 사십팔만 오천 명 정도, 이 은평구의 어, 주민들이 바로 이 십팔만 오천 명 정도가 되고요. 세대수는 이십만 삼천 세대인데 현재 일 인 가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그만큼 원룸이라든지 일 점 오 룸, 투룸들이 굉장히 어, 원활하게 많이 임차를 하고 있다라고 좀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서부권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경기도 고양이라든지 파주와 굉장히 가깝고요. 주요 업무지구인 마포, 용산, 여의도와 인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 또한 굉장히 강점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하철 및 대중교통을 이용을 해서 뭐 주요 업무단지뿐만이 아니라 이 삼 호선이라든지 육 호선을 이용해서 타 지역으로 어, 이동을 하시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생활 편의 역시 뭐 교통이라든지 메디컬, 금융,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강점이고요. 어, 이 주변 자체에는 연신내역 주변에는 바로 로데오 거리가 있기 때문에 어, 유흥시설이 당연히 좀 있, 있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갈현동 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학군이라든지 어, 생활편의시설 역시도 굉장히 좀 훌륭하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개발 환경 같은 경우도 이 G, 어, 지티엑스 A 노선 현재 뭐, 어, 금년도 이월에 연신내 구간 라인을 지금 착공에 들어갔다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께서 오히려 또 투자 지역으로 많이 선점을 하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잠시 후에 입지와 호재에 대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하철 노선, 이 삼 호선과 육 호선을 보시면은요, 업무 지역들이 좀 꽤나 포진이 돼 있거든요. 이 말은 직주 근접이 괜찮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어, 이렇게 그에 비해서 좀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어, 자세한 위치를 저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아나운서님의 말씀대로 좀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유 자체를 좀 보자면 이 연신내역을 어, 중심적으로 해서 이 많은 지역들을 보면 사실 대단지 아파트가 굉장히 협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형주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어, 자리를 잡고 있고요. 하지만 앞으로 이 대단지라든지 아파트 단지들이 좀 들어오는 곳들이 있죠. 뭐 대조동이라든지 불광동, 그리고 이 갈현 일동까지도 이 재개발에 들어가기 때문에 앞으로 임차인들, 즉 이주민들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임차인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연신내 주변의 부동산을 가보면요, 어, 굉장히 전세들도 많이 나와 있지만 이 전세 금액 자체가 굉장히 좀 높다라고 좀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연신내역 주변으로는 뭐 금융 인프라라든지 학군 밀집 지역, 뭐 중앙시장, 대형 할인마트, 영화관 등 이 많은 생활 인프라 시설들이 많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 대단지 아파트들이 들어섬으로 해서 오히려 인구들은 더 많이 유입이 되고 그리고 공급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수요 역시 굉장히 높아질 것을 예상을 해볼 필요성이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랜 기간 이 갈현동과 불광동, 대조동 등 재건축을 어, 시작으로 해서 이 공실 리스크 부담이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현 부동산 투자 입지 요건으로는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곳이고요.
자, 더불어 이 연신내역에서 보시자면 뭐 삼 호선을 통해서 이 파주라든지 고양시까지도 충분히 편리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뭐 김포공항이라든지 뭐 상암동, 그리고 마포, 그리고 홍대, 종로까지도 이 주요 업무단지로 충분히 이 편리하게 집주 근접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잠시 후에 이 주변에 어떤 것들이 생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입지와 또 이동편 등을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미래 가치를 고려를 좀 안 해볼 수가 없거든요. 자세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주변 자체, 은평구 연신내뿐만이 아니라요. 이 은평구 자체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노후된 주택이라든지 소형 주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의 주요 업무지구인 뭐 을지로라든지 종로 내지는 뭐 디엠씨라든지 상암 이 라인 자체에 많은 이 직장인들께서 일 인 가구를 어, 설립을 하시고 일 인 가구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그 주요 업무 단지 자체는 굉장히 좀 금액 자체가 다소 좀 높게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이 은평구 라인으로 좀 많이 들어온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자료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일 인 가구 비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좀 알 수가 있겠는데요. 어, 자치구별 일 인 가구 비율에 대해서 나타난 것입니다. 뭐 일 위부터 이십오 개구 자치구 이십오 위까지 이렇게 어, 표현을 해, 해 놓았는데요. 현재 십구 위, 은평구는 이십사 점 사사 퍼센트를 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표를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뭐 많은 이 퍼센테이지의 갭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소폭이기 때문에 많은 이 지역들이 일 인 가구 비율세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그러는 와중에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것은 제가 다세대 주택을 어, 소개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취득세, 오피스텔인 사 점 육 퍼센트보다는 훨씬 더 낮은, 그리고 투자를 좀 더 가볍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계속해서 호재 첫 번째를 만나보자면 지티엑스 에이 노선입니다. 어, 작년에 바로 이 파주 라인과 이쪽에 그 착공이 들어갔었는데요. 어, 현재는 이 연신내 구간에 착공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만큼 빠르게 이 완공의 속도를 높이, 높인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현재 이 연신내역은 삼 호선이라든지 육 호선을 통해서 이 종로와 을지로까지 약 십 분대, 그리고 디엠씨의 상암까지 약 십 분대로 가실 수가 있는데, 이곳에 지티엑스 에이 노선까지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트리플 역세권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 주요 업무 단지인 뭐 마포, 마포 상권이다, 내지는 뭐 을지로 상권 이렇게 충분히 가실 수가 있겠지만, 앞으로는 이 강남에 대해서 이 강남 상권까지도 약 십 분대로 충분히 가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주목할 것은 한 가지. 우리가 투자를 만약에 진행을 지금 하신다고 하면 단기 임대사업자를 내셔서 약 사, 오 년 뒤에 매매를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그때와 맞춰서 이 완공이, 개통이 이루어지는 이 지티엑스 에이 노선을 이 수혜를 충분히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이 연신내 구간 착공을 하게 돼서 바로 이 개발 후의 전망을 좀 알아보자면 현재는 이 주변 자체에 어, 노후된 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있긴 하지만 사실 보상을 해주고 기존에 있던 주택에 거주하시는 분들을 어, 이 나가게끔 하셔야 되는데 그 금액 자체가 굉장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신축을 지을 수 있는 부지가 굉장히 한정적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연신내역 주변에 거래가 굉장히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뜩이나 이 주변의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주변 자체의 임차 역시도 어, 충분히 빠르게 진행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보았을 때 굉장히 큰 호재와 겹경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바로 서부경전철입니다. 이 서부경전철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새절역에서 신촌 여의도를 지나서 서울대 입구역까지 어, 들어가게 되는 것인데요. 뭐 지티엑스 A 노선의 강남권으로 이 진출입을 할 수 있는 노선과 다르게 바로 이 서울대 입구역 라인까지도 어, 충분히 가실 수 있는 직주 근접성이 더욱더 좋아지는 이 서부경전철의 내용입니다. 자, 이 서부경전철 자체가 들어서게 되면 주요 업무지구 직주 근접성 더욱더 높아지고요. 통행 시간은 반으로 줄어들고 교통 편의 증진시킬 것으로 좀 기대를 많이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기다 이 주변 부동산 매매 금액 및 감정가가 좀 많이 오를 것으로 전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감정가라든지 매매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 저평가가 된 곳에서 많이 좀 프리미엄, 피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역시 교통호재입니다. 바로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인데요. 사월 중순, 어, 바로 오, 다음 달, 다음 달에 이 사월 중순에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예타 발표 임박 확정, 그렇게 되면 이 은평구 자체가 어, 전체적으로 수혜를 받아볼 수 있을 것으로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현재 이 교통은 어, 세 가지를 설명을 드렸지만 이 교통은 부동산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 강남 그리고 강북 도심을 통과하는 노선까지 갖춰진다고 하면 이 은평구 전체적인 이 부동산의 값어치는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바로 이 서부경전철과 신분당 서북부 촉구 서명인데요. 현재 이 은평구에서 이 은평구 주민들께서 많이 서명운동을 하셔서 현재 이 서울에, 서울시에 전달이 되었죠. 현재 이 사십팔만 오천 명이 되는 많은 주민분들께서 어, 현재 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서명에 참여를 하였고요. 이 통일로 및 수색, 수색로 등 간선도로의 교통정체로 인해서 주민들이 굉장히 어, 불편했다라고 좀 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하지만 이 많은, 현재 이 선거철에 많은 당의원들이 공약으로 추진이 되는 것만큼 좀 더 빠르게 진행되고, 어, 진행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갈현 일 구역 재개발인데요. 어, 앞서 설명을 드린 대로 이 연신내역에서 이 로데오 거리를 지나서 바로 이 갈현 라인입니다. 갈현동인데요. 이 갈현동에 현재 갈현 일 구역 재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이 지역 자체는 제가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자, 이 개, 갈현 일 구역 재개발로 인해서 이 주변 자체에, 이 주변에 있는 이 소액 투자로 하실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로 한번 눈을 돌려서 보시라는 내용이고요. 현재 이 재건축과 재개발로 탄력을 받은 은평구 갈현동이고요. 어, 현재는 이 낙후되었지만 갈현동의 새로운 모습과 생활의 질과 삶의 형태에 획기적인 변화가 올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 어, 앞서 설명대로 드린 대로 임차인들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사를 해야 되는 이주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기에 굉장히 어, 최적화되고 지금이 적합한 시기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있겠, 있겠고요. 어, 다섯 번째까지 이 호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참고 잘 해보셔서 투자에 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는 뭐 강북 접근성을 좀 가지고 있다면요. 앞으로 들어오게 될 이 지티엑스 노선까지 들어오면 강남 접근성까지 갖추게 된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강남과 강북을 모두 품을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고요. 이런 미래 가치를 좀 바탕으로 저희 체크 포인트까지 한번 짚어볼게요.
네, 항상 뭐 제가 뭐 체크 포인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많이 드리지만 어, 제 기준적으로는 투자를 하실 때 유명 지역보다는 유망 지역으로 좀 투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평가 지역인 곳에서 이 교통 호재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소액으로 투자를 하셔서 뭐 일, 이억을 버시라는 게 아니라 소액으로 투자를 해서 어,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투자의 성공률을 많이 높이시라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 지티엑스 A 노선과 최대한 가까운 곳으로 투자를 해보시면 아무래도 이 지티엑스 A 노선에 관한 수혜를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소액 투자하셔서 이 중장기적 시세 차익을 좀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다세대 주택이면 어, 나 임대, 임대사업자 안 내도 돼 라고 하시는데 될 수 있으면 임대사업자 단기라도 내시고요. 어, 국세라든지 취득세를 충분히 혜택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중장기적으로 시세 차익을 좀 기대해 보시라는 내용은 또 하나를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지티엑스 A 노선인데요. 이 A 노선이 완공이 돼서 개통이 된 이후에 꼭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전에는 되도록이면 임차를 하셔서 어, 완공이 될 때까지 좀 버티시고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엘리베이터라든지 주차장 등 임차인의 눈으로 투자 물건을 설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신내 주변에는 소형 주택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노후된 주택들이 많기 때문에 엘리베이터가 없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요즘 임차인분들께서는 뭐 실세권이라는 표현이 있듯이 굉장히 하나하나를 조목조목 따져보시기 때문인데요. 되도록이면 이 엘리베이터가 있는 그리고 주차장이 좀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곳으로 투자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체크 포인트까지 좀 분석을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어떻게 좀 투자 접근을 하면 좋을지 투자 전략과 또 시세 분석 한번 만나볼게요.
네, 제가 인사를 할 때 오늘 이 가격에 대해서도 알아보지만 이 취득세 정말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이 취득세에 대해서도 잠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서 현재 시세 그리고 실투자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세는 일억 오천에서 일억 육천만 원 정도 합니다. 하지만 이, 이곳에 다세대 주택이기 때문에 취득세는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억 오천짜리를 매매를 했을 경우에는 약 백육십오만 원 정도를 내시게 되는데 취득세 임대사업자를 내셨을 때 이백만 원 이하의 금액은 전액 면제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임대사업자 안 낼 필요가 있을까요? 물론 내셔서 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어, 백육십오만 원이라는 금액을, 어, 면제를 받으시면 굉장히 좋겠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이 전세를 해서 임대 금액은 약 일억 사천오백에서 일억 오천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투자 금액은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임대가가 어느 정도 적으로 상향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매매 금액이 일억 오천이지만 임대 금액도 일억 오천으로 맞추게 된다라고 하면 취득세는 취득세대로 면제를 받을 뿐더러 실투자 금액은 더욱더 줄어들 수 있다라는 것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월세를 했을 경우에는 임대 금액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오십만 원, 그리고 대출은 육천에서 칠천, 그렇기 때문에 실투자 금액은 팔천에서 구천만 원 정도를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신내 지역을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은요. 공이 삼일오삼 이천육백 번, 공일삼 삼삼육육 공일일공 번으로 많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